네, 안녕하세요. 후니TV의 후니입니다. 자, 오늘은 5월 19일 목요일 오전 1시 5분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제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이제 내용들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5월 중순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우리 에이비엘바이오도 1분기 실적 발표를 했고, 그 다음에 지난주에는 좀 안 좋은 이슈에 좀 휘말리면서 주가가 좀 크게 이렇게 부러지기도 했었는데요. 그래서 일단은 이번 영상에서 그러한 내용들 한번 살펴보면서 제 생각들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번 영상 좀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저 라이브를 진행을 하지 못했는데요. 이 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제가 금요일에 라이브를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번 라이브에서는 제가 지난주에 머니쇼에 좀 참여를 해가지고 박세익 전무와 그 다음에 염승환 이사, 그 다음에 이정윤 대표의 이 강연을 좀 듣고 왔는데요. 제가 이 강연을 듣고 정말 많은 생각에 좀 빠졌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생각을 좀 정리를 하느라 제가 이번 주에 또 생각도 많고 해서 영상도 준비를 하지 못했었는데, 이번 라이브에서 이 강연 내용을 제가 요약을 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이러한 시황에 맞는 바이오 투자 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어떻게 좀 대응을 하고 싶으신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이렇게 소통을 좀 하면서 우리가 또 투자에 대한 이런 전략들, 투자에 대한 마인드 또 한번 이렇게 공유를 하는 그런 소통의 시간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 좀 꽤 그래도 알차게 준비를 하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라이브 많은 참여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그럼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주 이제 5월 11일 날 이렇게 홈페이지를 통해서 입장을 발표를 했는데요. 일단은 이 루머에 대해서는 근거가 없다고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지금 사노피와 이렇게 계약을 했던 부분들 이렇게 3월 22일에 전액 수령을 했다고 발표를 했고, 그 다음에 에이비엘 301은 이 임상 1상을 진행을 위해서 지금 논의를 잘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 또 이렇게 밝혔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파이프라인들 아이맵과 공동 개발 중인 503과 111은 지금 잘 진행이 되고 있다고 또 이렇게 밝혔고, 그 다음에 이 컴패스 테라퓨틱스의 기술 이전된 에이비엘 001도 지금 잘 진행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국내에서는 지금 한독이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한독이 진행을 하고 있는 내용이 지금 이제 담도암에 좀 주력적으로 이렇게 임상을 이상 진행을 하고 있는데, 중간 결과에서 10명이 이렇게 부분 관해를 보여주면서 이 ORR 객관적 반응률이 42%라는 지금 좋은 이 데이터가 이렇게 도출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앞으로도 좀 더 이제 이런 BBB 셔틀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런 뇌질환 치료제 말고도 굉장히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좀 더 에이비엘바이오가 뭐 바이오 단에서는 조금 더 고평가를 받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네, 일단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더 이제 중요한 게 지금 이런 추가적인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들, 실사 및 이제 MTA, 이렇게 MTA는 지금 2건 정도 이제 마무리됐다고 이제 전에 좀 이야기를 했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다수의 글로벌 빅파마와 논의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내용들. 그래서 이제 더 기대가 되는 게 이 플랫폼에 대한 기술 이전, 그 다음에 이 면역 항암제, 이중항체, 그랩바디 I에 대한 이 파이프라인들이나 플랫폼에 대한 이런 부분들도 더욱더 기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에이비엘바이오가 좀 더 강력히 대응을 했으면 하는 그런 의견들도 좀 있으신 것 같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에이비엘바이오가 실력으로 또 입증을 한다면 주가는 반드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시황도 굉장히 좀 안 좋은 상황에다가 이런 좀 시황이 흔들리다 보니 이런 악성 찌라시에 또 이렇게 주가가 또 크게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래도 다행히 지금 조금 반등이 나와서 어느 정도 좀 바닥은 잡혀가는 것 같은데, 우리가 한번 또 저가 매수의 기회를 잘 잡아가면서 평단을 또 낮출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충분히 긍정적으로 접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에이비엘바이오 이제 5월 16일 날 굉장히 이 막바지에 좀 빨리 좀 발표해 줬으면 하는 바람도 좀 있었는데, 막바지에 또 이렇게 발표를 하면서 내용을 또 확인을 했는데요. 일단은 지금 제가 뭐 몇 번 영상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은 이 계약금에 대한 부분이 아무래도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좀 있었는데, 약간 제 궁금증, 그 다음에 약간 기대했던 부분들이 좀 아쉽게 된 것 같아서 약간 여기에 대해서 좀 유감스러운 내용들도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그래서 분기 보고서를 좀 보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일단은 좀 그냥 약간 흘러가서 좀 아쉽기는 한데, 일단은 그래도 꾸준히 좀 이렇게 실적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재무에 대한 부분들은 좀 꾸준히 계속 좋아질 것 같아서 일단은 그래도 재무 구조는 굉장히 탄탄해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매출 및 수주 상황에 대해서 네, 이렇게 이번에 사노피와의 계약된 부분이 이렇게 인식이 됐습니다. 네, 이게 계약금이 이제 한 방에 저는 다 인식이 될 줄 알았는데 이제 그게 아니었던 것 같고요. 이 회계 처리 방법에서 이 upfront는 일단은 이 이행하는 기간, 수행 의무를 이행하는 기간에 걸쳐서 이제 수익을 인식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이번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나눠서 이렇게 인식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아직 확실한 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회계 인식 부분이 정확히 어떻게 되는 것인지 주담 통화를 통해서 제가 한번 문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때 주가가 좀 부러졌을 때는 그리고 이슈에 좀 휘말렸을 때는 약간 주담 통화가 안 돼서 일단은 통화를 좀 연결을 못했는데, 일단은 금요일날 제가 라이브를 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일단은 오늘 한번 주담 통화를 연결을 해보고, 일단 안 되면 뭐 다음 주로 좀 미루고, 일단 최대한 빠르게 좀 연결을 해서 이런 궁금한 부분들, 분기 보고서에서 궁금한 내용들 한번 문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또 라이브에서 우리가 또 같이 이렇게 보고서 보면서 서로 궁금한 부분들 제가 또 취합을 해서 또 한번 이렇게 물어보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재무제표에서 좀 제가 좋게 봤던 부분은 일단 뭐 실적도 뭐 지난 이렇게 뭐 작년 분기에 비해서는 더 좋아진 부분도 확실히 있어요. 이제 여전히 영업이익은 이렇게 좀 적자인 부분이지만 여기서 좀 좋았던 부분이 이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입니다. 일단 현금 흐름이 굉장히 좀 좋아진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작년 분기에는 뭐 거의 적자가 엄청 컸는데 지금 현금 흐름이 굉장히 좋아졌다는 점에서 일단은 재무 구조가 좋아지고 있다. 더 좋아지고 있다라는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보면 앞으로 좀 더 지금 계약된 부분들에 대해서 진행만 잘 된다면은 충분히 에이비엘 바이오는 고프리미엄 뭔가 이런 value를 또 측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뭐 분기 보고서는 간단하게 또 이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내일 금요일 라이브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난주 이때 5월 10일 날 이때 좀 이슈에 좀 휘말리면서 주가가 이렇게 크게 좀 부러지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때 또 어떤 뉴스가 있었냐면 그 미국의 젠코인가요? 이제 거기서도 이제 이중항체 연구를 진행을 하는데 에이비엘바이오와 거의 완전 비슷한 이 이중항체는 아니지만 그 라그3라는 그 물질을 다루고 있는 이 파이프라인에 대한 임상을 중단을 했어요. 왜냐면 뭐 일상 결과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서 약간 조기 종료 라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그런 이중항체에 대한 좀 뭔가 악재가 좀 나오고, 그 다음에 이런 찌라시가 좀 나오면서 약간 겹 악재가 좀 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에이비엘바이오가 좀 갑자기 이렇게 크게 좀 부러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러면서 일단은 지금 이렇게 크게 좀 부러졌던 부분에 대해서 약간 절반까지 좀 지금 회복을 한 상황입니다. 이 절반까지 회복을 했을 때 여기서 강하게 이제 이 장대 음봉을 다 잡아먹고 이제 회복을 할 것이냐, 아니면 다시 좀 이렇게 아래쪽으로 다시 좀 조정을 보일 것이냐 라는 부분인데, 일단 지금 좀 아쉬운 게 거래량이 좀 붙지 못했다는 점, 그리고 이렇게 회복하는 게 좀 더뎠다는 점, 각도가 그렇게 크지 않았죠. 이렇게 뭐 완전히 이 올라가는 폭이 좀 더 이렇게 컸다면은, 각도가 좀 더 컸다면은 이렇게 다시 2만 한 5천원 선까지 회복을 좀 더 기대를 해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일단 지금 기울기가 그렇게 크진 않죠. 기울기가 크진 않아서 여기서 좀 더 다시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제가 영상을 지금 찍는 상황에 또 나스닥이 3.3%대 또 크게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카톡방에서도 제가 코스피와 코스닥이 좀 조정을 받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시장의 약세와 함께 또 조정을 받는다면 다시 2만원대 초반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자, 근데 에이비엘바이오는 지금 시가총액 일단 1조 이제 499억 원에 이렇게 측정을 받고 있는데, 일단 시가총액 만약에 1조가 깨진다면은 저는 1조 아래에서는 계속 모아가는 전략으로 가져갈 것 같아요. 그래서 1조를 다시 회복을 하거나 아니면 강하게 반등이 한번 나오거나 아니면 추세 흐름이 한번 나와주기 시작을 하면 그때 저가에서 좀 매수했던 분량은 어느 정도 좀 정리를 하는 그런 대응을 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이제 계속 공부를 하고 좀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장기 투자를 하는 것은 또 뭔가 좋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우리가 계속 그래서 뭐 계좌도 좀 두 개로 파거나 아니면은 장기로 가져갈 물량, 단기로 가져갈 물량, 그리고 우리가 생각했던 뭔가 전략들을 계속 수립을 하면서 계속 이렇게 잘 대응을 해가면서 그 다음에 종목 공부도 잘 해가면서 우리가 해야지 장기 투자를 성공적으로 잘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또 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에이비엘 바이오는 일단 이번 주까지는 좀 어느 정도 회복을 잘 해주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만약에 회복을 강하게 잘 못하고 좀 조정을 받는다면 아래에서 차곡차곡 또 잘 모아가 보자. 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월봉이 좀 크게 좀 부러졌기 때문에 여기서 또 아래로 더 잡아먹으면서 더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cup with handle 패턴이 나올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차트는 어떻게 보면 좀 후행적인 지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또 U자형 모양, U자형이라고 해야 U자형이 아니죠. W 큰 모양으로 또 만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럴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씀을 또 한번 드렸었는데, 약간 지금 그럴 가능성에도 좀 더 무게를 둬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이게 크게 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본다면 좀 더 시간이 필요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에이비엘 바이오는 그러한 시각적인 부분도 좀 생각을 해 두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러한 부분들 우리 라이브에서 좀 더 제 생각들 말씀을 드려보면서 우리 소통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일단은 오늘 영상은 요 정도까지 에이비엘바이오 간략한 내용들 좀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좋은 꿈 꾸시고 좋은 밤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내일 금요일 라이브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